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한국어. 그 한국어란 무엇인가? 이런 질문을 던져보신 적이 있나요? 한국어는 과연 어떤 특징을 가진 언어일까요? 여기 한국어를 배우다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이 문장은 한국어, 배우다, 그리고 조사 를로 이루어져 있죠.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고 또 듣고 있는 한국어, 이 단어는 한자로 이루어진 한자어지만 배우다, 이 단어는 순한국어, 즉 고유어입니다. 품사를 보면 어떨까요? 한국어는 명사, 배우다는 동사입니다.
네, 박아름 교수님은 이 문장을 어휘론의 관점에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럼 저는 같은 문장을 음운론적으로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 한국어는 한, 국, 어 라고 쓰지만 발음할 때는 한국어로 발음되기도 합니다. 조음 위치 동화가 일어난 겁니다. 또 가운데 음절인 국에는 같은 그가 두 번 있지만 초성에 오느냐 종성에 오느냐에 따라서 서로 다른 소리로 실현됩니다. 이런 한국어 말소리의 특징을 우리는 음운론에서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형태론, 통사론, 의미론, 화용론의 관점에서도 공부하게 됩니다. 한국어 그리고 한국어학을 공부하기 위해 한국어의 구조와 체계를 이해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이 강좌는 한국어학의 기본 개념과 용어를 공부하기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한국어학을 공부하는 분들, 그리고 한국어를 통해 다양한 학문을 탐구하고 싶은 많은 분들, 이 강좌를 통해 여러분은 한국어를 학문적으로 이해하고 활용하는 새로운 시각을 얻게 될 것입니다. 한국어학이라는 매력적인 학문 세계에서 여러분만의 길을 만들어 보세요.
그럼 한국어 학습자를 위한 한국어학 개론 강좌에서 만나겠습니다.